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이번 영상은 26시즌 4인 파티 플레이의 서포 악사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서포 악사는 그 이름 그대로 서포터 역할이기 때문에 딜러 직업군들이랑 다르게 높은 정복자 레벨이 정말 전혀 필요가 없고요. 또 장비 또한 말 그대로 아이템 구색만 맞추시면 되기 때문에 템 파밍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어요. 그저 플레이 방법만 안다면 쪼렙도, 라이트 유저도, 디아블로 완전 초보도 정말 누구나 대균 고단에서 파티 플레이와 고단 보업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서포 악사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자, 일단 먼저 서포 악사가 어떤 건지 일단 알아볼게요. 일단 앞서 이제 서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서포 악사는 이제 파티원들을 도와주는 서포터 역할입니다. 몹들한테 디버프를 걸어주고 또 파티원들한테는 버프를 걸어주는 거죠. 이게 본인이 이제 직접 딜을 넣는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앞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높은 정렙이 전혀 필요가 없고 아이템 세팅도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이제 딜러 세팅이랑 다르게 극확이라든가 극피, 스킬 피해, 광피 요런 이제 딜 관련 옵션들이 전혀 필요가 없고 그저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사실상 이거 하나만 챙기면 끝이거든요. 자, 그럼 어떤 메커니즘으로 파티원들한테 도움을 주는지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포 악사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살짝 알아볼게요. 우선 이제 서포 악사의 가장 핵심은 바로 이 속박탄입니다. 자, 이 서사시의 끝, 카라이에 넣었던 서사시의 끝 옵션을 보시면 속박탄으로 감속된 적이 받는 모든 피해가 150% 증가, 여기 있죠. 자, 이 말은 즉 이제 속박탄에 감속된 적은 이 몬스터가 받는 피해가 2.5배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자, 시작부터 어마어마하죠. 자, 다음은 이제 다발 사격. 여기서 이제 살을 에는 바람 룬으로 이제 파티원들의 극확을 보정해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다발 사격에 맞은 적들은 극대화 공격에 적중당할 확률이 8% 증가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전설 보석에 결빙석까지 더해지면 극확을 총 18% 보정해줍니다. 그리고 죽음의 표식. 자, 죽음의 표식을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동그란 장판 같은 게 생기는데 여기 위에 있는 몬스터들은 이제 아군에게 또 받는 피해가 15% 증가합니다. 다음은 이제 늑대 동료. 늑대 동료를 통해서 또 아군들의 공격력을 15% 증가시켜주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 세뇌, 그 중에서도 보호 세뇌 룬으로 아군들을 보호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이걸 이용해서 이제 패시브랑 같이 조합해서 이제 총 5개까지 깔 수 있는데, 이제 아군들이 받는 피해가 감소하고 또 몬스터들의 공격력을 감소시켜줍니다.
또 그리고 이제 또 장비에도 보면은 착용한 잘 듣는 독의 보석, 전설 보석, 이걸 이용해서 그 몬스터가 받는 피해가 10% 증가하고, 또 몬스터의 공격력도 10% 감소하고, 또 눈동자 반지, 자, 이걸 이용해서 또 눈동자 반지 착용했으면 주변의 몬스터가 죽게 되면은 이제 눈동자 지대가 생성되는데, 이 구역 위에서 공격하게 되면은 공격력이 또 최대 85% 증가합니다. 특히 이 눈동자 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고변산이기 때문에 거의 딜이 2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눈동자 위에서 딜을 하면. 자, 지금까지 제가 소개했던 것들 대충 계산해보면, 얼추 계산해봐도 파티원들 딜량이 진짜 최소 3배, 4배, 눈동자 지대까지 포함하면 5배, 6배 이상, 그 이상 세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기 때문에 이 4인 파티에서는 이 딜러를 한 명 더 데리고 가는 것보다는 서포트 악사가 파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정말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이 아군 딜 증가의 핵심이 바로 이 서포트 악사예요. 자, 제일 먼저 이제 아이템 설정입니다. 아이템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이제 공포 세트 3가지랑 뚜껑, 어깨, 장갑, 그리고 갑바는 독수리 흉갑, 그리고 허리띠랑 바지는 크림슨, 그리고 반지는 눈동자 반지, 황도궁, 그리고 왕실 반지는 카나이 함에 넣었죠. 물론 이 세 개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하나 카나이 넣으시고 나머지 두 가지 실착하시면 됩니다. 어떤 거든. 그리고 향취랑 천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향취랑 형벌, 천벌, 그리고 양의 만곡궁. 요거를 직접 실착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밑에 있는 다발 사격의 공격력 165% 증가, 이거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일반 무기라도 상관없고 일단 양의 만곡궁, 요거는 이제 자원 소모량 감소, 요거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양의 만곡궁을 실착하시고, 그리고 포격수의 배낭입니다. 이것도 옵션 같은 거 전혀 신경 쓰실 필요 없고 그냥 요 재간만 달려있으면 돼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그리고 서사시의 끝, 사냥꾼의 분노, 이렇게 두 가지 카나이. 혹시나 이제 좀 레벨이 좀 많이 낮아서 몸이 많이 아프시다면은 사냥꾼의 분노 대신에 여기다가 명료의 손목싸개 이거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이거 넣으시면 훨씬 단단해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설 보석은 신속의 고곡, 결빙석, 잘듣독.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본인 몸이 아직 너무 저렙이라서, 제가 말하는 저렙 기준은 아마 1200렙 이하 정렙이 진짜 정말 저렙이라서 몸이 많이 아프시면은 신속의 고곡 대신에 난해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뭐 훨씬 몸이 단단해지겠죠. 이것도 명루로 바꾸고 이것도 난해로 바꾸면 이렇게 아이템 세팅 이렇게 하시고, 아이템 옵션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그냥 재감이랑, 이거 이제 원래 이제 공포 세트도 쓰던 거라서 같이 쓰는 거라서 이렇게 뭐 극대화 확률 극피가 붙어 있는데, 진짜로 말 그대로 재감 요거 하나만 다 챙기시면 돼요. 재감이 여기 봤을 때 60%만 그냥 대충 넘어가면 됩니다. 60%가 넘어갔다면은 뭐 재감 좀 빼고 이렇게 공속을 챙겨주면 좀 좋고요. 공속을 챙겨주면 이제 본인이 이제 조금 딜하기가, 플레이하기가 조금 편해가지고 공속을 조금 챙겨주면 좋아요. 자, 다음은 이제 스킬 설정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화면에 보이시는 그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스킬 순서야 이제 본인 편하신 키로 이렇게 뭐 바꾸셔도 상관없는데, 스킬 종류는 요 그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속박탄 룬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까지 이제 서포 악사 하셨던 분들은 뭐 계속 굴비역기를 쓰고 계신데, 이번 시즌만큼은 굴비역기가 아니라 무거운 짐을 쓰셔야 됩니다. 굴비역기가 한 번에 최대 4마리까지 이제 속박탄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몬스터들이 이렇게 모여있을 때 빠르게 속박탄을 여러 마리한테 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한 자리 자리를 잡으면 꽤 오랫동안 그 자리에서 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요. 그렇기 때문에 굴비역기보다는 무거운 짐이 이번 시즌은 훨씬 좋습니다. 이게 속박탄 지속시간도 길기 때문에 뭐 가끔씩 뭐 다른 스킬들 보호센에 깔거나 표식 깔고 다발사격 쏟아보면은 속박탄이 풀릴 수 있는데, 이게 4초, 2초에서 4초로 증가하기 때문에 그 지속시간도 길어서 속박탄이 빨리 안 풀리고요. 그리고 이게 또 냉기 피해이기 때문에 이 결빙석 있죠? 이 결빙석 효과도 이제 꽁으로 줄 수 있고, 원래는 이 다발사격, 원래 굴비역기 룬을 사용했을 때는 다발사격에 적중된 적만 이 결빙석, 보석, 이 전설 보석 효과를 받을 수 있었는데, 무거운 짐을 이용하게 되면은 그럴 거 없이 그냥 다 이 결빙석 효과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즌은 반드시 속박탄은 굴비역기가 아니라 무거운 짐을 사용해 주세요. 자, 요렇게 스킬 세팅에 맞췄다면 바로 이제 플레이 방법 알아볼게요. 자, 플레이 방법은 우선 이제 한 대균 입장하면은 일단 늑대 동료, 요거는 이제 항상 눌리도록, 요렇게 항상 눌리도록 일단 헬퍼 설정해 주시고요. 다른 거는 이제 헬퍼 넣을 게 없어요. 다 손으로 눌러야 됩니다. 일단 대균 입장하면은 이렇게 좌클릭 속박탄을 직접 사용해서 이렇게 여세 스택을 쌓아주세요. 여세 스택을 쌓고 이제 이동할 때는 항상 우클릭 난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합니다. 이렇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항상 난사 우클릭 꾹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 한 군데 자리를 잡으면 여기다가 이제 보호세네를 널찍하게 깔아주세요. 최대한 널찍하게. 이거는 뭐 한 군데다가 여러 개 깐다고 해서 중첩되지 않거든요, 이 효과가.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맵을 다 커버할 수 있게 이렇게 널찍하게 까는 게 좋겠죠. 총 5개까지 깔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까시고, 그리고 이게 몬스터가 여기 모여있다 치면은 몬스터 많은 곳에다가 죽음의 표식을 이렇게 깔아주시고, 꽤 범위가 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변을 여세 스택 쌓으면서 주변을 빙빙빙 돌다가 다발 사격 한 번씩, 이렇게 빙빙 돌다가 다발 사격 한 번씩. 자, 요게 끝입니다. 가끔씩 다발 사격을 이렇게 길게 꾹 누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다발 사격은 한 대만 톡 누르시면 돼요. 돌다가 좀 멀리서 다발 사격 한 대. 이거 돌 때는 너무 멀리 이렇게 돌지 마시고 몬스터들이 있는 곳 근방에서 이렇게 좀 짧게 짧게 돌다가 톡. 표식이 빠졌죠? 다시 돌다가 다발 사격 톡. 이렇게 보호세뇌가 꺼진 것 같으면 다시 또 깔아주시고 연쇄 스택 쌓아서 빙빙 돌다가 멀리서 다발 사격 톡. 이게 끝입니다. 자, 지금 바로 이제 플레이 영상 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선 대균열 입장하시면은 우선 이 시작부터 끝까지 늑대 동료는 항상 켜져 있도록 헬퍼 켜시고, 그리고 여세 스택 쌓아서 최대 20까지 쌓이거든요. 적당히 쌓고 이제 우클릭으로 난사로 꾹 눌러서 일단 이렇게 이동해 줍니다. 이동하다가 이게 자리를 잡겠죠. 자리를 잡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보호세뇌를 최대한 널찍하게 안 겹치도록 널찍하게 깔아주시고, 그리고 몸 많은 곳에다가 죽음의 표식, 여기 빨갛게 땅바닥에 살짝 보이죠? 이렇게 죽음의 표식 깔고 이 주변에서 이렇게 난사, 우클릭만 꾹 눌러서 난사만 돌고 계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이 여세 스택이 안 떨어지게 한 번씩 좌클릭 해주시고요. 이렇게 빙빙 돌다가 살짝 밖에 나와서 다발 사격 이렇게 한 대씩만 톡. 꾹 누르고 있을 필요가 전혀 필요 없어요. 이렇게 돌다가 다발 사격 한 대씩 톡. 몸 많은 곳에다가 죽음의 표식 깔고 다발 사격 한 대만 톡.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게 벽을 생성하는 몬스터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벽 보이죠? 이렇게 벽. 이 벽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물약을 먹어서 이 쿨레 물약이라고 하거든요. 쿨레 물약, 이 분홍색 쿨레 물약을 먹으면 이렇게 벽을 깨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벽 깨주면은 이제 파티원들이 딜하기가 훨씬 편하겠죠. 이렇게 한 번씩 벽도 깨주시면서, 보통 이렇게 작살이 신호를 주긴 하거든요. 디스코드 음성 채팅하면은 벽 깨 물약 좀 먹어달라고. 물약 먹어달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쿨레 물약 먹어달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보호센에 깔고 주변에 이렇게 속박탄만 잘 묻혀주시면 서포 악사는 할 일 끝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쇠사슬 이렇게 달려있는 게 있죠. 이게 이제 속박탄에 걸린 적들이거든요. 그리고 이동 신호가 오면은 이동해서 또 여기다가 또 보호센에 이렇게 널찍하게 깔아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난사 돌면서, 난사를 돌면은 자동으로 얘네들한테 이 속박탄이 묻거든요. 여세 스택만 잘 유지하고 이렇게 우클릭 꾹 눌러서 빙글빙글 돌다가 몸 많은 곳에다가, 지금 방금 죽음의 표식 썼죠. 몸 많은 곳에다가 죽음의 표식 깔고, 그리고 다발 사격은 이렇게 조금 먼 곳에서 살짝 멀리서 다발 사격 한 대만 톡. 이 속박탄이 안 풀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다발 사격을 꾹 누르고 계시면 안 되고 한 대만 톡 톡, 한 3초 4초에 한 번씩 한 대씩 다발 사격 톡 쏘고 여세 스택 쌓고 빙빙 돌다가 몸 많은 곳에다가 주변 표식 깔고 다발 사격 한 대만 톡 하고 들어와서 또 주변에서 빙글빙글 돌고. 자, 요게 끝입니다. 진짜로 요렇게만 하시면 서포 악사 다 1인분 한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뭐 중간에 이게 보호세뇌가 꺼질 것 같으면 새로 깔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신단 같은 경우는 이제 신단을 먹어달라고 이제 신호를 주는 경우가 있는데, 신단은 먹을 때 반드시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자리를 잡았죠. 그러면은 신단 오른쪽 위에서 먹으면 몬스터가 정예가 여기서 오른쪽 위에서 생성이 돼요. 만약에 제가 왼쪽 밑에 내려가서 여기서 왼쪽 밑에서 신단을 먹었으면 정예가 왼쪽 밑에 생기겠죠. 그래서 신단 먹을 때도 우리가 자리를 어디 자리를 잡았냐에 따라서 신단 먹을 때 요 신단 까는 위치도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 왼쪽 밑에서 뽑았으면은 이 정예를 위로 끌어올려야 되는데 밑에 있으면은 이 신단 때문에 끌어올리기 힘들겠죠. 그래서 신단 먹을 때도 우리 파티원들이 뭐 이동하는 위치나 이런 거 잘 찾아가지고 잘 보셔가지고 센스껏 먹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뭐 보호세네 깔고 죽음의 표시 깔고 다발 사격은 살짝 멀리서 한 대씩만, 멀리서 한 대씩만 톡, 진짜 한 대 톡 하고 속박탄이 절대 안 풀리도록. 뒤에도 이제 도관 먹을 때도 보면은 지금 도관 아까 먹는 신단 먹는 위치가 딱 왼쪽에서 먹죠. 만약에 오른쪽에서 먹었으면 몹들이 우리 여기를 자리 잡았는데 오른쪽에서 먹었으면은 정예가 이 오른쪽에서 나왔겠죠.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일로 끌고 가기가 조금 힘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단 먹는 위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막보가 떴을 때는 게이지 구간이랑 조금은 플레이를 좀 다르게 해주세요. 요렇게 일단 보호세는 이렇게 깔아주시고, 이렇게 좀 널찍하게 깔아주시고, 지금은 이제 난사를 돌면서 주변을 빙글빙글 도는 게 아니라, 이러면 이제 보스한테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조금 안 좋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스한테 옆에 딱 붙어가지고 이번에는 난사는 안 쓰고 속박탄이랑 이렇게 밑에 표식만 깔아두시고 보호세네만 깔아두시고, 여기서 속박탄을 직접 또 좌클릭을 직접 쓰시고 한 번씩 다발사격 한 번씩 쓰시고, 그러니까 속박탄 다발사격, 속박탄 다발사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시면 됩니다. 속박탄 썼다가 다발사격 썼다가 속박탄 썼다가 다발사격 썼다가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밑에 이렇게 표시 꼭 깔려 있도록 하시고, 막보 같은 경우는 난사 돈다고 빙글빙글 돌면은 이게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딱 보스 옆에 붙어가지고 속박탄 다발사격, 속박탄 다발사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서포트 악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끝이에요. 뭐 크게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앞으로 더 다양한 정보와 좋은 컨텐츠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